아, 저 산 위에 또 있어. 와, 씨.
내 쪽, 내 쪽.
어, 근데 여기 양각 잡히기 딱 좋다.
어, 뒤쪽에서 뛰어오면, 기고 있으면 잠시만 저, 기는 건가?
음.
아니.
아, 우리 뒤쪽에 한다.
아, 나, 씨발. 그늘진 것 때문에, 씨발, 기는 건 줄 알았어.
아, 우리 자리 그냥 좀
자리 하나 그냥 집 뚫는 게 나을걸? 옆에.
아, 그냥 집 밖에 있는 게 더 나을걸?
바로 초밥 쪽에 있어.
어?
차 뒤 싸운다.
기절 하나.
오케이.
나이스.
수탄 까고 튀어. 돌아, 돌아. 다시 돌아.
야, 차, 뒤쪽에 차.
온다.
제 따자, 제 따자. 하나, 둘.
나이스. 야, 뒤쪽에, 뒤쪽에, 뒤쪽에.
파밍할 시간 별로 없다.
아, 파밍 못해, 지금. 아, 양각이야.
위쪽인데?